세계적인 정세나 국내의 어렵고 힘든 경제난과 사회구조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임인년 한 해였는데 내년 또한 세계 및 국내 정세가 불안하고 힘든 한 해가 예상되어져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 그래도 그나마 띠별로 앞을 내다보고 미리 미리 준비하시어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2023년 계묘년 새해 띠별 상반기 운세를 방송하려고 합니다. 참고하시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 오늘은 소띠 계묘년 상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27세 정축생, 계묘년과 합의되어 매사를 힘있게 나아가도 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월부터 5월달까지 어떤 직종, 직장, 창업에도 성공률이 굉장히 많은 상반기가 되겠습니다. 단, 국내 정세나 국외 시류가 안 좋은 관계로 무리수는 두지 말고 일단 움직임을 하시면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39세 을축생, 기세가 왕성한 기세이다. 아홉수는 분명하나 그 환란은 미약하게 들어오니 현재에서 조금씩 나아가는 형국이고, 미혼 여성들은 결혼을 할 수 있는 한 해이니 인연자를 잘 찾으시기 바랍니다. 51세 계축생, 수옥살, 매화살 등 흉신들이 판을 치는 형국이고 도울 수 있는 계신들이 없는 형국이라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무리수는 두지 말고 매사를 지켜나감이 맞겠다. 2월, 4월 달에 그래도 조금 숨통은 트이는 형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63세 신축생. 초반 운기는 그래도 매사가 순조롭게 흘러가나 6월, 7월 달에는 모든 운기가 손실이 되고 공망이 되니 금전, 인간관계, 가정사 등이 마음먹은 대로 운영이 안 되니 차분히 다음을 기약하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75세 기축생. 천상에서 천간기인이 돕는 형국이다. 무슨 일이든 힘있게 치고 나가라. 특히 부동산을 잘 활용하시면 큰 돈도 벌 수 있는 형국인데 가정사를 잘 챙겨야지만 무탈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소띠 여러분들의 계묘년 상반기 운기를 펼쳐보니 매년 동짓달에서 정월 보름 전에 1년 12달 횡수막이 행사에 동참하시어 안 좋은 운과 살성들은 없애고 좋은 운기는 꼭 잡아서 좋은 일만 가득한 계묘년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세요.